아, 야, 얘들아.
This stop is the Kurogo Office. The doors are on.
야, 너 아랑씨 오랜만이에요.
저기도.
아랑씨 반응 좀 해주세요. 김아람 오랜만. 오, <laughs> 뭐야? 아, 귀여워.
이거는 너네 포장, 이거 내 포장.
<laughs> 센스 있네.
나 이거 200원짜리다.
와, 완전체 됐어요.
나 무릎 아프니까 일로 갈래.
그래 그래. 김아람. 안녕하세요. 헐, 우리 거야. 안녕하세요. 이거야. 박정하야.
엉덩이에 맞는 것 같아.
사진 찍는 데 왔어.
와, 하루에 사진 2번 찍은 사람들. <laughs> 이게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지 않니? <laughs> 와.
와.
지금까지 대전 여행은 어떻니?
좋아요.
<laughs>
최고, 최고.
좋아요.
1등이다.
쇼핑하러 가자.
좋아요. 좋아요.
뭐 먹고 싶니, 얘들아?
똥손이야. 내가 이거 들게.
그래, 그래.
카레 고르는
너네 카레 좋아해?
난 좋아해.
그럼 카레로 할까? 그럼 어떡하지?
네.
성심당 딸. 주세요. <laughs> 지친 아이들. 정신없는 대전.
적응 안 돼.
웃지 마. <laughs> 뭐라고?
적응 안 돼.
웃지 말라고.
아니, 내가 그거 한번 해보려고 해봤거든?
브이로그? 응.
현타와서 못 하겠는 거야. 나 혼자 이러면서 얘기하는 게. 그래서 포기.
와, 오늘 우리 호텔.
가자.
맞아.
응.
힘내, 얘들아. 아, 우리 꼭대기층 가요.
예.
여러분, 문 한 번만 열어주시겠어요? 다 같이. 따라라라라. 오, 오, 좋은데?
근데 100이야?
신발 여기서 벗는 거지? 잠깐만, 이거 뭐야?
벗어, 벗어.
와, 이거 한번 열어줘.
또 그냥 열어?
응.
하나, 둘, 셋, 짠.
에?
닫아.
리신제일 여성병원.
<laughs> 시리뷰네. 저기 혹시 힘 좀 내줘. 아, 은지가 사온 쿠키 사준. <laughs> 귀여워. 고마워. 아, 걱정됩니다. 아, 안 돼.
내가 먼저 봐볼게. 생각보다 괜찮은데?
Oh my god. 그래, 괜찮다, 이 정도면.
얼굴은 살았어.
귀엽다, 그래도. 2022 솔람점.
내 패딩 치울까?
솔람점 굿즈. <laughs> 팔아도 된다고, 이 정도면.
짜라란.
솔람점. <laughs> 귀여워.
이것 봐, 나는 말차야, 말차.
아, 귀여워. 먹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먹은데? <laughs>
한 입에 더 안 되는데?
소. 또 왔다. 진양곱창.
사람 없다. 좋다.
해줄 수 없어, 절대 그 오빠는.
비주얼 어때? 아. 뒤에 사람 없어서 좋다.
응.
나 진짜 골반점이 아파.
여기 TV 나왔다, 소라. 여기 TV 편성표 이거 너가 읽어야 돼. 빵 생각보다 많이 안 샀다고.
<laughs>
아.
가려, 가려.
신나요? 우리의 야식.
어우, 초 냄새.
오, 귀엽다.
대학병원 중에서 제일 작다던데, 울산대학교 병원이.
그리고?
대학병원에서 제일 작은 병원이 무슨 병원이니? 근데 조용히 해줘봐 잠깐.
울산대학교 병원이.
내 발로 기어? 라기도.
백화점에 왔다. 야, 얘들아. <laughs> 뭐 먹을 거야?
오빠 친구 여자친구가 있는데.
지쳤나요? 커피 잘 저어서 드셔주세요. 에스컬레이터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다.
아람이랑 정아랑 같은 기차야? 아니, 다른 기차.
너와 내가 만나서.
잘 가.
마스크는 입과 코를 완전히 가려 착용하고 긴 통화나 대화가 필요하신 고객은 객실 밖 통로를 이용해.